여기 앉아서 이야기하면 되나요? 아이고. 아, 네, 저는 보이스피싱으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. 잘 속이는 거죠. 이게 얼마나 실제 같냐. 그리고 최대한 우리한테 못 빠져나가게 장치를 넣습니다. 이게 사실 휴대폰에 악성 앱만 깔리면 휴대폰을 우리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서 딱 그 과정까지가 중요해요. 휴대폰하고 개인정보만 있으면 비대면 대출이나 계좌이체 안 되는 게 없으니까요. 택배 배송 문자나 카드 결제 문자처럼 아무 때나 사람들이 잘 속는 패턴도 있지만 연초에 특히 잘 먹히는 아이템이 있거든요. 연초에 뭐가 있냐? 직장인들 연말정산, 세금 이런 이슈가 있고 대학 입학이랑 주로 맞물려서 취업 이슈가 있습니다. 이렇게 시즌별로 생기는 이벤트를 적극 활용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아, 예. 그래요. 예. 알려줘도 어차피 속을 사람은 다 속으니까. 얼마 전에 했던 세금 환급 아이템을 예로 들면 본인 앞으로 세금 환급금이 있다, 이런 문자 받으면 어떠세요? 보너스 갖고 기분 좋죠. <laughs> 이게 세금 환급해준다고 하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액수가 크면 클수록 더 적극적입니다. 전화하기 전에 미리 대본도 좀 짜놓고 연습도 많이 합니다. 또 국세청 웹사이트도 비슷하게 따라해서 만들어 놓고, 이 사람들이 진짜라고 믿기 시작하면 달라는 대로 다 줘요. 신분증 사진, 계좌번호, 비밀번호 싹 다 주거든요. 그럼 그걸로 통장도 만들고 카드사 대출도 받고 피해자 모르게 할 수 있는 건 다 해요. 비대면 세상이니까. <laughs> 아, 있죠. <laughs> 보통 보이스피싱은 나이 든 사람들만 당한다고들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20, 30대들도 심리를 제대로 이용하면 낚을 수 있습니다. 가장 잘 먹히는 게 취업이거든요. 어떤 회사에 실제 지원한 사람들 인적사항을 먼저 입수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회사 직원인 척 접근을 하는 거죠. 합격했다고 하면 엄청 좋아하는데 그 분위기 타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야 해요. 급여 지급을 하려면 사전에 보증금이 있어야 한다, 이렇게 얘기하면 다 속더라고요, 다. 이 사회 초년생이라 경험이 없으니까 속일 수 있는 것 같아요. 대학 합격 버전으로 응용도 가능합니다. 입학 확정하려면 일정 금액 예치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되게 빨리 보내줘요. 왜? 절실하니까.
뭐 어설프게 하면 사람들이 안 믿잖아요. 늘 비슷한 패턴으로 하면 상대방한테 수가 읽히고, 사실 의심스러우면 본인이 얼마든지 확인해서 보이스피싱인 거 알 수 있어요. 근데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